내가 예언 하나 해줄게. 알겠냐? 지금 공무원 수험생 수가 많이 줄어들었죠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최저임금제를 많이 올렸습니다. 알바해도 시간당 만 원 가까이 벌게 되니까. 그래서 한 달간 일해보니까 어머나, 알바에서 버는 돈이 뼈 빠지게 공무원 공부해서 학교에서 버는 공무원 초봉 월급보다도 알바에서 버는 더 많은 거야. 역으로 말하면 공무원 돼도 버는 거 딱 생각하니까 당장에는 알바 버는 것보다 더 적단 말이야. 그게 계속해서 뉴스에 나오니까 최저임금이 올라가서 그런 거야. 상대적이잖아요, 인간은. 그래서 공무원에 대해서 메리트가 떨어졌다. 이래서 지금 공무원 상대 그 뭐하러 하냐 이래 되잖아요. 그리고 또 부동산 값이 올라가니까 공무원 급여 나오는 이 돈 가지고 부동산 생각해보니까 이거 답 안 나온다 해서 에이 공무원 하지 말자. 그러니까 공무원 처우가 안 좋다는 뜻이잖아요. 근데 이게 영원할 것 같습니까? 그렇지는 않습니다. 두고 보시면 알 건데요. 내년에도 경기가 더 안 좋다는 게 전문가 구십 퍼센트까지 예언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취업이 안 된다는 뜻이거든. 취업 안 되면 결국은 다시 또 공무원을 한도 하려고 한 상대적이니까 어차피. 결국 또 공무원 또 응시가 또 높아지게 된다고요. 언제나. 아이엠에프 이후로 항상 결혼 선호도 일 등이 늘 공무원이었습니다. 지난 십몇 년 동안. 아이엠에프 계기로 기업들이 부도나고 고용이 안 되고 취업이 안 되니까 안전빵으로 가자 이래 되잖아요. 그게 공무원이라고. 그리고 내 원하지 않는 내가 내 의지와 무관하게 회사가 문 닫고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그러니까 안정적 공무원 급여는 적더라도 안정성을 추구하게 되는 거하고 똑같은 게 아마 앞으로 그렇게 일어날 거라고요. 또 아까 말한 대로 인간 심리는 항상 배타적이었어. 지금 공무원 어? 자기들은 어려운데 공무원 급여 많이 주니까 배 아프다고 공무원 급여 올리지 마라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하면은 앞으로 십 년이 지나고 나면은 공무원 하려는 사람들은 굉장히 수준 낮은 사람들이 공무원을 한다고. 그러면은 월급도 적게 주니까 당연히 공무원 만족도 떨어지고 동 주민센터에 와서 뭐 등본 때려 오면은 왜 왔어요? 예? 이렇게 나온다고. 어? 노인네들 오면 뭐라 하면 아 노인네 씨 알아서 하라고 이래버린다고. 행정 서비스와 행정 이런 게 굉장히 떨어지게 된다고. 당연한 겁니다, 그거는. 왜냐하면 공무원 월급을 적게 주면 수준 낮은 애들이 들어가고 만족도가 떨어지면은 불편 나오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똑같은 심리가 예전엔 여러분 관리 녹봉이 줄어들면은 관리들은 인간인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야, 그러면 당연히 부정에 눈을 돌리게 되는 거 아니야? 교사 월급이 낮아지면 교사들은 학생이 돈으로 보인다고. 그래서 예전에는 교사 나올 때 항상 촌지라는 게 하나의 관행이었습니다. 스승의 날 각 부모들이 애들한테 선물 안에다가 상품권, 백화점 돈 가득 집어넣어준다고. 실제야 이거는. 내가 교생 실습할 때 가장 안 좋았던 충격적인 것이 장면이 그거였다고. 내가 교생 실습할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의 선물을 그 선생님 차에 트렁크를 옮기는데 다섯 번 옮겼어. 내가 들고.
그때 옮기면서 내가 처지 그 당시에 내가 굉장히 분노에 차서 생각하는 게 이거 좀 뇌물이야 이거. 대가성이야. 우리 애 잘 보여달라 잘 보라고 주는 거잖아. 그 중에서 부모님 어느 부모가 감사당했냐? 야 씨발 삼, 사 개월 두 달 배우고 오월 십오일에 스승의 날인데 두 달 반 동안에 뭐가 존경이고 뭐가 뭐 감사한데? 진정으로 스승의 날을 감사할 뜻은 학기 끝날 무렵에 스승의 날로 만들어 놓으면은 그때 주는 선물은 대가성이 아니라 감사의 선물이잖아. 그런 거는 얼마든지 드려도 괜찮다고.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그 당시에 스승의 날을 항상 이월 달에 학기 말에 드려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당시에 어, 언젠가 내 교육부 장관이 된다면 반드시 바꿀 게 나 스승의 날이라고 생각했었다고. 그런데 그 뒤로 교사 처우가 굉장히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또 문화도 촌지 주는 것은 좀 부정 이런 생각들이 강해져 가지고 교사 월급 많이 주면 교사 딴 데 눈에 안 돌아갈 거 아니에요. 교사 월급 많이 줘야죠. 많이 줘야만이 뭐 만족도 높아서 학생도 신바람 날 거 아닙니까? 가르치는데. 그게 당연한 거야 그거는. 그래서 사람들이 너도 내 직업은 아니지만 아 그 직업 월급 많이 받구나. 아 그거 괜찮다. 대우받도록 해주는 게 원래 정상이죠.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공무원 되려는 자녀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기준으로 보지 말고 미래를 내다봐라 이 뜻이야. 알겠어? 공무원의 처우 개선은 될 수밖에 없고 다음에 공무원 응지, 응시자가 더 많아질 건데 너희는 다행이라 생각하고 이번에 합격 꼭 하라 이 뜻이야. 너희는 그런 심리 없는 거 아니야? 전에 의사들 있잖아. 파업하면서 어? 그러니까 파업하니까 다들 의사 씨발놈도 돈 많이 버니까 어? 돈 많이 버는 걸 기분 나빠가지고 전부 다 의사들 뭐 의료 수가 올려주고 이런 거에 대해 파업하면 욕 졸라 한다고. 근데 의사도 돈 많이 벌어야 돼 임마. 의사들도 돈 적게 벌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역시 의료 서비스가 낮아진다고. 질 떨어져서 미 외국처럼 된다니까? 우리나라 의사도 돈 더 많이 벌어야 돼. 육 년간 공부했고 씨발 의대 개같이 고생해서 나왔는데 당연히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. 그걸 다 똑같이 벌도록 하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의사 선생님들 생명을 다루기도 하잖아. 네가 다음에 아빠가 병원에 한번 가봐. 의사 질 떨어지는 의사 있다 치자. 네 몸 맡기고 싶겠냐? 거꾸로 임마. 아, 이게 그 의사 선생님 돈 많이 벌어야 되는 건 당연하고 또 힘든 일하는 간호사 선생님 돈 많이 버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 줘야 되는 거야. 존중해 줄 알아야 돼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. 그래서 사람들 심리가 대부분 다 남 잘 되는 거 배 아파해가지고 니도 니는 왜 돈 많이 버냐 기분 나쁘다 이렇게 하면 안 돼.